핫도그집 발견! 우와, 여기가 그 유명한 붕어빵집인데요. 우와, 팥 봐봐. 길이 길 수밖에 없어요. 우와. 맛있어? <gasps> 눈이 동그래졌어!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오니까 바로 광명 전통시장 입구가 보여요. 입구가 여기 말고 저쪽 아래쪽에서도 하나를 봤거든요. 근데 이 앞에 뭘 공사를 하네요. 광명 전통시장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카랑 같이 왔습니다. 먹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 이거? 이거? 너 딱딱해서 먹을 수 있나? 약과? 약과 먹고 싶어? 은서야, 이 조그만한 거 먹어봐. 맛있으면 사줄게.
자, 맛보셔봐.
와,
자, 드셔보세요.
맛있지? 그래서 약과도 먹을 거야?
자, 드셔보세요. 안 달고 안 딱딱해.
응, 되게 부드럽네. 맛있어?
자, 안 달고 안 딱딱한 거 드셔보세요.
사장님, 저 하나랑 약과 2개 주세요.
자, 드셔보세요.
은서야, 이거 오란다도 안 딱딱해. 이거 오란다.
주차는 저희 소주.
여기 손순대도 1인분 5,000원이고, 반찬 3팩에 5,000원이야. 괜찮은 거 아니야?
나 계란말이 좋아해.
계란말이? 계란말이는 엄마도 할 수 있어. <laughs> 엄마가 못하는 걸로. 분식, 은서야, 오징어튀김 봐봐. 오징어튀김이 엄청 커. 이거 봐봐. 우와. 은서야, 너 반만 해. 너 키 반만 해. 오징어튀김 1개 3,000원, 고추튀김 2,000원, 계란 김말이 1,000원, 야끼만두 3개 2,000원.
이모 먹게요? 이모 먹게요?
은서 먹고 싶어? 우리 그럼 좀 더 가볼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나 봐.
이모가 먹고 싶으면 먹어.
떡볶이를 여기서 사서, 은서야, 여기서 먹는 거래. 여기에서.
떡볶이 매워서 못 먹어.
떡볶이 못 먹지? 오징어 엄청 길어요. 은서, 돼지코! <laughs> 은서야, 여기. 여기, 문어, 문어. 응? 여기 언니도 보는데?
다.
야, 이거 전복! 전복도 싫어? 은서야! 여기! 닭 돌아가는 것 봐. <laughs> 여기가 홍두깨 칼국수. 이거 홍두깨 칼국수가 동대문에도 있고 이게 체인인가 봐. 엄청 많아.
잔치국수가 2,000원이야.
잔치국수 2,000원. 나 동대문 가면 저거 잔치국수 먹거든. 우와. 아, 사람 진짜 많아요. <gasps> 아, 살싫어, 이거. 야, 너 형부 되게 좋아하는데.
밥을 먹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장에 4,000원. 저거 사가야겠다. 빵 모찌, 은서 떡 안 좋아해, 떡?
여기가
떡. <gasps> 통닭, 은서야.
아니, 밥을 먹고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저 보니까 다 맛있어 보여.
와. 핫도그? 아까. 핫도그. 떡갈비 한 장에 1,500원. 저런 게 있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여기 또 반찬 가게.
핫도그 먹고 싶어, 엄마.
녹두 빈대떡 5,000원. 야, 털바지 5,000원이래. 집에서 입고 싶다.
어, 엄청 따시겠다.
아, 와.
오, 오, 괜찮은데?
5,000원?
입었을 때 웃긴 거 아니야, 근데?
집에서 딱 이거 입으면 좋겠다.
이 색깔 괜찮아.
이 색깔 괜찮네. 이 바지가 너무 따뜻해 보여서.
와, 은서 연탄 모양 빵 봐. 연탄빵.
우와, 저거 봐봐. 연탄빵. 괜찮아요, 쿠키.
마카롱 있겠다.
엄마, 이건 뭐야?
털실. 여기는 생필품이네.
매니큐어.
매니큐어 봐. 은서 매니큐어가 1,000원, 2,000원이래. 은서 하나 사줄까? 예쁜 색깔? 어떤 거 갖고 싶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이건 왜 이렇게 비싸?
은서는 이 색이 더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어른들 바르는 색 같아.
그래.
은서야 배고프지? 핫도그를 먹으러. 육개장 추어탕 2인분에 8,000원. 옥수수도 한 봉지에 2,000원이래. 아, 너무 먹고 싶은 게 많네요. 우와. 핫도그집 발견! 짜잔. 광명 핫도그. 여기 말하는 거지. 일반 핫도그? 이모도 하나 먹을래.
엄마 치즈 없는 거야.
왜? 이모 치즈도 먹고 싶은데. 이모 반반 치즈 먹을래. 은서야, 이거는, 아, 매운 거구나. 치즈 없는 거는 이거 광명 핫도그. 이거 하나에, 요거 그러면 통모짜 핫도그 하나랑요. 광명 빅 핫도그 하나 두 개 해주세요. 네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은서 이거 엄청 크다. 은서 잘 집어야 돼, 이거는.
잘 들어서.
꽉 잡아야 돼. 와, 잘 먹겠습니다.
아,
꽉 잡아, 꽉 잡아. 와, 이거는 통모짜 핫도그.
여기 오니까.
맛있지? <laughs> 끊어지지가 않아. <laughs> 이건 안에 어떻게 돼 있어? 진짜 얇다. 응. 여기 맞는 것 같아. 민속두부. 맞아, 맞아. <gasps> 야, 이거 줄 선다고 우리 살 수 있을까? 여기가 그 유명한 붕어빵집인데요. 사람이 엄청 많아서 여기 살 수 있을까? 우와, 팥 봐요. 팥을, 이야, 진짜 많이. 길이 길 수밖에 없어요. 와, 종류 상관없이 2,500원. 와, 여기 유명한 김영근 클로렐라 베이커리거든요. 근데 여기 또 줄이 엄청 길어요. 아하. 여기 유명해. 클로렐라 버거. 아, 감사합니다. 30분 줄 서서 붕어빵 받았어요. 저는 팥 4개랑 슈크림 2개에서 4,000원. 굉장히 싸죠? 힘들었다.
뭐가 힘들어요?
이거 줄 선다고. 예. 엄청 뜨거워. <gasps> 우와. 좀 먹어봐, 여기.
이거 먹어. <laughs>
맛있어? <gasps> 눈이 동그래졌어. 달달하다잉. 바로 해주니까 맛있네. 순대국밥을 하나 포장하려고요. 아, 이렇게. 다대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습니다. 국수 먹을 거예요. 여기는 진도식당이라는 잔치국수 3,000원, 비비국수 4,000원, 어묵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아기가 있어서 안에도 자리가 있는데 여기 밖에 자리를 잡았어요. 네. 네네. 와, 감사합니다. 네. 와, 맛있겠다. 와.
김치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고.
엄마가 일어나서 다행이다. 엄마 맛이 어때?
아, 맛있어요? 따봉. <laughs> 이거 방울토마토.
이거 뭐야?
이것도 방울토마토. 이거는 흑토마토.
이거 뭐야?
저거는 귤.
이거 뭐야?
이거는 딸기인데 딸기는 없고 박스만 있다. 여기가 딸기다. 이거 딸기. 그건 토마토. 옆에 거 이거는 뭐야? 손 잠깐만 건드리면 안 돼. 이건 뭘까?
이거는
그건 사과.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했어? 우와. 조카들과 함께했던 첫 광명시장 나들이였는데요. 이 꼬맹이 둘 때문에 줄을 오랫동안 서서 먹는 맛집들은 들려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진도식당에서 먹었던 잔치국수도 아이들이 먹기에 괜찮았고 또 3개 2,000원 하는 붕어빵집. 저는 팥도 많이 들어있고 슈크림도 많이 들어있어서 나쁘지 않았는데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갈게요. 안녕.